네, 아뽀게임TV 주변인들이 그럽니다. 아리와 뽀김이 그렇게 해도 되겠냐고? 저희는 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리님?
네!
될 거라 믿지요? 우리의 진심은 통할 거라 믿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행복해서 즐겁게 한다면 언젠가는 통할 거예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함께 해주실 거라고 믿어요.
함께해요.
함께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부탁부탁.
자, 그렇다면 사신 키우기 달려볼까요?
달려요, 달려요.
자, 아뽀게임TV 사신 키우기로 돌아왔어요.
안방에 들어왔죠?
저번 시간 업데이트 소식을 가지고 왔었죠?
그랬죠? 완전 뜨거웠어요.
핫 뜨거 뜨거웠다.
아우, 뜨거워라. 지금도 뜨거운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도 핫타임이다.
우린 왜 핫타임에 이렇게 들어올까요?
<laughs>
입천장 뒤겠어요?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핫타임에 지금 뭐하는 짓이냐.
그렇죠. 하지만 우리의 진심은
하지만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겠다. 핫타임도 우리를 막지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laughs> 자, 그렇다면 이번에도 뜨거운 감자를 들고 왔거든요.
아, 감자 좋아하네요.
그렇죠.
저는 고구마를 더 좋아하는데.
뜨거운 고구마로 해요.
아우, 좋았어요.
호박고구마.
야, 호박고구마!
자, 이번에 업데이트 소식이 버전2가 나왔거든요.
드디어 나왔군요. 어떤 입장을 표명하는지 들어봐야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
3월 8일 업데이트 예정 안내 버전2. 자, 버전2에 추가된 사항이거든요. 첫 번째, 장비 분해 관련 주의사항. 분해 결과가 업스톤만 있는 경우에도 분해가 가능합니다. 주의해 주세요. 명암 상태에서 분해 시 명암 자체가 사라지므로 블러드스톤의 손실이 발생한다고 하네요.
이런 손실이 발생하는 걸 굳이 왜 만들었을까요?
그냥 분해하는 일은 없도록 하고 꼭 위에 장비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럴 때는 분해를 하라는 얘기죠.
여기서 여러분 한 번 더 확인하고 갑니다. 절대 업데이트한 날 어디다가 몰빵하지 마세요. 분위기 보시고 묻지마 투자하셔야지. 완전 대놓고 갔다가 후회합니다.
그렇죠.
양.
두 번째, 분해 관련 변경사항. 불멸 3등급에서 태고 1등급까지 분해가 가능하다고 저번 시간에 얘기했거든요.
그랬죠?
근데 이번 시간에는 불멸 4등급부터 태고 1등급까지 분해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하나 더 밑으로 내려왔네요.
그렇죠.
양.
불멸 등급과 태고 등급은 다 개별 분해가 가능하다. 세 번째, 불멸 반지 초기화 기능. 저번 시간에 반지 얘기는 없었었거든요.
전혀 없었죠? 우리의 반지.
모든 불멸 반지를 초기화 시킵니다. 개별 초기화는 예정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을에서만 초기화가 가능합니다. 초기화 시 블러드스톤이 소모됩니다.
그런데 개별 초기화가 없기 때문에 한 번에 털어서 다시 다 정비를 해야 되네요.
그렇죠.
이건 왜 개별 초기화를 안 만들었을까요?
작업들이 굉장히 많아지겠죠, 양이.
원래는 불멸 반지까지는 계획이 없었는데 신 1등급 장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까지도 지금 업데이트해서 하겠다라는 것 같거든요.
개별 초기화를 없애는 것은 다이리소프트는 일을 없앴지만 우리 유저들은 일이 많아진 거죠. 당신들이 할 일을 우리한테 토스!
네 번째, 천계의 계약 스킬 조정. 천계의 계약의 디버프가 소폭 하향됩니다. 자, 천계의 계약 스킬도 저번 시간에 언급이 없었었거든요.
그랬죠, 그랬죠.
각성을 하기 전에는 데미지가 굉장히 세게 들어오거든요.
그랬죠, 그랬죠.
그걸 조금 더 약하게 들어오게 만들어 주겠다라는 것 같거든요. 우선 되는 건 태고 장비겠지만 그 후에는 천개의 계약도 챙겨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처음부터 풀각성할 수 있진 않겠죠. 받는 데미지를 좀 줄여서 천개의 계약을 풀각성이 아니더라도 쓸만하게 만들어 주겠다라는 얘기 같아요.
그렇죠. 천개의 계약은 안고 가라는 그런 심상 같아요.
그렇죠. 다섯 번째, 태고 장비는 계정 레벨 1만 레벨 이후부터 승급이 가능합니다.
하하하하. 여기서 우리 아뽀게임TV는 웃음을 금할 수밖에 없죠?
왜 그런가요?
2만이 넘어서니까요?
<laughs> 그런 얘기를 이만 해도요.
그래요?
여섯 번째, 태고 장비 관련 정보가 예정 공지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요건 좀 밑에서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겠죠?
일곱 번째, 장비 뽑기에서 90 뽑기가 제거됩니다. 3000 뽑기가 신규 생성됩니다. 자, 장비를 아무래도 많이 뽑아야 되겠죠. 태고 장비가 나오고 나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90 뽑기가 제거가 되고 3000 뽑기 대량으로 뽑아 되겠다.
그러면 블러드스톤을 엄청 모아야 된다는 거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네요?
그렇죠. 블러드스톤 쏟아 부어라. 그래서 태고 장비를 맞춰라.
아, 갑자기 피곤해지네요.
왜 그런가요?
블러드스톤 뭘 생각해?
<laughs>
어우, 갑자기 담이 와요.
여덟 번째, 사냥터에서 장비 드랍 확률 계산 방식 변경. 자, 이건 조금 어려운 얘기인데요. 막 숫자들이 나오고 난리죠. 이 아리는 지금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이거는 제작자 말고는 못 알아들어요. 몇 퍼센트의 플러스 했고 가로부터 해갖고 가로가 겹겹이 있죠?
그렇죠.
어떤 가로부터 산식을 수학을 풀지? 이거 학창시절이 생각나서 이거 머리 아파요?
이 아리도 머리가 아파 죽겠어요.
우리 초등학교 때 수학 선생님 김대봉 선생님 안녕하시죠?
갑자기 김대봉 선생님이 왜 나와요?
우리 수학 선생님 생각나서요? 이거 열심히 하라 그랬는데 지금 열심히 안 해갖고 모르겠어요 이거.
<laughs> 근데 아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요. 이건 다 싫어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같은 마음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쉽게 얘기해 주라고요.
자, 여덟 번째는 지나가도록 할게요.
지나가요. 빨리. 아우, 눈 아파요?
아홉 번째, 사냥터 드랍 밸런스 조정. 일정 단계 이후 모든 사냥터의 몬스터 드랍 정보가 변경됩니다. 현재보다 상향 조정됩니다. 자, 보석 같은 경우는 죽은 자의 세계 6챕터부터 드랍 비율이 상향됩니다. 장비는 타락한 세계 1챕터부터 드랍 비율이 향상됩니다. 자, 태고 장비가 나오면서 장비들이 많이 필요하죠.
그렇죠?
그래서 보석과 장비를 상향시켜 주겠다.
10번째, 그림책 콘텐츠가 제거됩니다.
이야, 사신과 그림책. 이거 조합부터가 맞지 않았어요. 이 무슨 그림책을 언제적 그림책입니까 지금? 2D로 해갖고 그림도 예쁘기도 아니고.
<laughs> 자, 그래서 그림책 콘텐츠가 제거가 된다고 하네요.
빠른 사과, 빠른 포기. 이거는 용기가 있는 자들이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용기 있는 선택에 박수를.
콘텐츠가 굉장히 난잡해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죠. 쓸데없는 것들은 과감하게 버려도 좋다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원래 채우는 것보다 비우는 것이 힘든 법이죠.
그렇죠.
야.
11번째, 보석 분해 관련 변경사항. 자, 1에서 16단계까지는 보석을 분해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그 윗단계 17에서 24단계는 보석을 분해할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자, 12번째, 장비 소환, 보석 소환, 소급 방법은 별도 공지를 통해서 안내하겠습니다. 무엇을 얼만큼 주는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이건 별도 공지를 한다고 하니까 기다려봐도 좋겠네요. 자, 이제 이 밑에는 저번 시간에 공지했던 것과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그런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조금 더 세부적인 사항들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한번 알아볼게요.
좋았어요?
저번 시간에는 이미지만 볼 수가 있었죠.
그랬죠?
그런데 이번에는 세부 사항까지 확인할 수가 있게 되었거든요.
그렇나요?
자, 능력치들이 보이죠? 무기들의 이름도 보이고요. 공격력, 마력, 치명타 확률, 사신타 데미지가 똑같이 장착 효과에 들어가고요.
좋은 건 다 붙였죠?
보유 효과도 공격력, 마력, 사신타 데미지가 다 똑같이 적용이 되네요. 현재는 1레벨일 때 이런 능력치다.
시작 단계가 요렇다.
자, 태고 장비에서 1종의 액티브 스킬과 3종의 패시브 스킬이 추가가 된다고 했거든요.
그렇나요?
그 중에 이 3개가 패시브 스킬 같거든요. 첫 번째, 사신의 성배. 자, max를 했을 경우 사신타 데미지 그리고 체력이 120% 증가하네요. 자, 다음 태고의 힘. max일 때 모든 액티브 스킬 레벨이 50이 증가한다. 아, 이거 굉장히 클 것 같거든요.
그렇나요? 그렇나요?
닭붐, 1000개, meteor 뭐 이런, 그렇죠.
메테오, 찰라지망 요런 것들을.
모든 게 다 레벨이 50을 증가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태초의 힘, 태고의 힘이죠.
세 번째, 마르스의 경로. max일 때 최종 피해 증가량 어마어마하게 올라간다.
그런 퍼센테이지다.
그렇다.
이야, 요것은 태고 1.
처음에는 6500%부터 시작해서 풀각성을 했을 때 어마어마한 데미지로 올라간다.
태고 1 장비를 몇 개를 모아야 저거를 사각성을 갈까요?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겠죠. <laughs> 어우, 더 나와요? <laughs> 쏠려요 벌써?
이미지부터 터나오게 생겼어요.
천개의 계약과는 또 다른 느낌.
1000개의 계약은 비교도 안 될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일단은 따기가 어려워 보인다.
아우, 더 나와?
1000개 풀 해방한 유저들 같은 경우는 마르스의 경로 하나까지는 습득할 수 있다라고 했거든요.
이게 더 무서운 거예요. 낚시를 하기 위한 정확한 미끼죠?
<laughs> 미끼 상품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간을 6500% 보고 하나씩 올려가라.
일종의 액티브 스킬이 태고 3등급에서 나오네요.
3해주네요.
자, 다크니스 오브라고 하거든요.
오.
이거는 저번 시간 영상에서 봤었죠.
그랬죠, 그랬죠.
뭔가 불꽃놀이 하는 것도 같고 영혼을 흡수하는 듯한 그런 느낌 받았었죠.
찌릿찌릿했죠.
자, 이게 다크니스 오브의 스킬이네요. 자, 아뽀게임TV 3월 8일 업데이트 버전 2에 대해서 알아봤거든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